안녕하세요. AZTechnology입니다. 이번 영상은 블렌더 도넛 한글판 첫 번째 영상으로 기본적인 도넛 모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블렌더가 완전 처음이시라면 기존에 제가 업로드한 블렌더 완전 기초 영상을 먼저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계속해서 블렌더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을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용하는 블렌더 버전은 4.0입니다. 첫 번째 화면에서 여기 General을 눌러서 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큐브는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력하는 키보드나 마우스 입력은 왼쪽 아래에 표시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도넛 모양과 비슷한 torus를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Shift A를 눌러서 Add에서 Mesh에서 torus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럼 왼쪽 아래에 여기 Add Torus라고 나오는데 여기를 마우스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Operator 패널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Major Segment가 있고 Minor Segment가 있는데 이 Major Segment 값을 키워주면은 resolution이 증가하면서 매우 부드럽게 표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Major Segment 값을 최소로 줄여주면은 low poly 스타일로 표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segment 값을 키워주면은 이 mesh 숫자가 너무 많아서 컴퓨터가 늘어질 수 있고 무엇보다 이 값이 낮은 상태에서도 나중에 modifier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Major Segment 값은 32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마이너 값도 있는데요. 이 값은 기본 값인 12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은 Major Radius가 있습니다. 이 도넛 크기도 중요한데 이 도넛의 비율이 중요합니다. 마이너 값이 지금 0.25인데 이 메이저 값은 0.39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도넛 크기는 나중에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서 torus를 하나 추가해 줬습니다. 지금 polygon이 낮기 때문에 이 부드럽게 표현이 되지 않는데요. 이 도넛을 살펴보면은 아직 low poly처럼 표현이 되는데요. 우선 부드럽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Shade Smooth를 한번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약간 부드럽게 도넛처럼 표현이 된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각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Shade Smooth를 하더라도 원래 polygon 숫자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각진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modifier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렌치 표시가 있는데 modifier를 선택해 줍니다.
여기서 Add Modifier를 눌러서 Generate에서 Subdivision Surface Modifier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부드럽게 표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modifier는 이 원래 object의 형태는 유지하면서 나중에 원하는 대로 쉽게 바꿔줄 수 있는 기능을 해줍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Real Time이라고 돼서 표시가 됐는데 이것을 체크 해제해 주면은 이 modifier가 적용 안 됐을 때 원래 어떤 모양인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Real Time을 체크해 주고 여기 보면은 Levels Viewport랑 Render가 있습니다. 지금 Levels Viewport는 1로 되어 있고 Render는 2로 되어 있는데 이 값을 2로 키워주면은 현재 viewport 상에서 더 부드럽게 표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render 값이랑 viewport 값이 다른 이유는 이 viewport에서 값을 키워주면은 이 속도가 늘어질 수 있는데 이 viewport에서는 일단은 1로 해주고 실제 렌더링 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더 디테일하게 표현해주기 위해서 보통 render 값은 이 viewport 값보다 더 크게 잡아줍니다. 일단 동그란 도넛 모양을 만들어줬는데 실제 도넛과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실제 사람이 접하는 도넛은 울퉁불퉁하고 이렇게 균일하지가 않습니다. 모양을 바꿔주기 위해서는 Object mode가 아니라 Edit mode로 가져야 됩니다. 여기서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Edit mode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키보드 단축키 탭키를 눌러주면은 Object mode와 Edit mode를 쉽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Edit mode 상태에서 보면은 왼쪽에 Select mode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Vertex Select라고 해서 이렇게 점 하나씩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Edge Select라고 해서 이렇게 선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Face Select라고 해서 이렇게 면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Select mode를 쉽게 바꾸는 방법은 키보드 알파벳 위에 있는 숫자키 1, 2, 3을 누르면은 이 Select mode를 쉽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우선 이 도넛 모양을 바꿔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점을 하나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누르고 Z를 눌러서 이렇게 위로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나가보면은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동 단축키를 눌러서 점을 하나씩 바꿔줘도 되는데 이 블렌더에서는 Proportional Editing이라고 해서 쉽게 모양을 바꿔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먼저 Ctrl Z를 눌러서 이 점은 원래 위치로 이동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 설명을 아직 하나 안 드린 게 있는데요. Ctrl Z는 되돌리기 단축키인데 기본이 32번까지 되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Edit에서 Preference를 가보면은 시스템에 보면은 Undo Step이 32로 되어 있을 텐데 이 값은 최대값인 256으로 바꿔주도록 합니다.
Proportional Editing을 해주기 위해서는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Proportional Editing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지금 Vertex Select 상태에서 하나의 원하는 점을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누르면은 이렇게 회색 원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위에 Proportional Size라고 해서 현재 1m로 나오는데 이 Proportional Size는 이 마우스 휠키를 이용해서 조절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을 해주면 이 원 안에 있는 점들은 한 번에 영향을 받으면서 동시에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은 이 하나의 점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우스 휠키를 이용해서 크기를 조절하면서 이 도넛 모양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서 보기 위해서는 키보드 numpad 1을 눌러서 정면에서 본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바꿔주셔도 됩니다. Numpad 7을 눌러서 위에서 보면서 이 가운데 부분도 살짝 가까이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지금 간단하게 도넛 모양을 만들어 주고 있는데요. 원하는 형태의 도넛이 있으면 원하시는 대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 도넛을 보면은 이 옆면이 약간 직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 부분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여기 Select Mode를 Edge Select로 바꾼 다음에 이 선을 선택할 때 Alt키를 누른 채 선택하면은 이렇게 하나의 루프가 다 선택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움직여 보면은 지금 Proportional Editing 기능이 켜져 있어서 다 같이 움직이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취소한 다음에 잠깐 Proportional Editing 기능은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이 도넛의 가운데 부분을 약간 직각으로 떨어지도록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모양을 잡아주고 다시 Vertex Select Mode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다시 Object Mode로 가면은 지금 기본적인 도넛 모양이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걸 안 했습니다. 지금 왼쪽 위에 보면은 asterisk 표시가 나오면서 unsaved라고 나오는데 파일에서 Save를 눌러서 이 첫 번째 파일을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일 이름은 Basic Donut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렌더 기본 도넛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도넛 위에 아이싱을 추가하면서 조금 더 실제 도넛에 가까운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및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